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스님, 목사님, 수련님, 신부님. 자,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이게 성직자들이죠. 성직자들. 자, 성직자는 우주 섭리, 하나님의 섭리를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자, 일반인들도 성직자 못지않게 우주 섭리를 알고 갈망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수행자라고 합니다. 거기에는 명상, 요가, 다양한 정신 수련하는 수행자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동, 서, 양을 막론하고 어느 나라를 가든 다 존재합니다. 다. 근데 외부에 보이지 않는 세계, 내면의 하나님을 찾는 독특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우리가 참선과 묵상과 명상을 통해서 내면의 하나님을 찾습니다. 자, 내면의 하나님을 찾기까지 밖에 있는 종교에 우리는 의지하고 매달립니다. 자, 종교, 철학서, 그리고 이런 영성서적, 다양한 진리의 도구들이 우리의 유튜브나 티비, 종교단체, 그리고 인터넷 통해서 얼마든지 참으로 많은 수행 방법과 명상 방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가슴으로 들어가는 길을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많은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런 마음 공부를 하면서 삼십오 년 이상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과정, 내면의 하나를 찾기까지는 종교단체에 기울였고 수행단체에 기울였고 영성서적을 뒤적였습니다. 아, 이게 오십 퍼센트의 개념 정리는 됐습니다. 근데 머리로 깨닫는 거와 가슴으로 깨닫는 거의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입니다. 머리는 우리가 지식과 지식의 축적, 종교를 아르마리하고 영성서적을 아르마리합니다. 그리고 각종 주변 사람들의 정보를 통해서 아르마리합니다. 근데 이것은 나의 내면에서 개념 정리가 될 뿐 체험이 일어나지 않고 느낌이 승화되지 않는다는 오십 퍼센트의 인정 방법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십 퍼센트는 내면이 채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배우고 익히고 자기 스스로 느껴서 체득해서 아, 이것이 나에게 가슴에 와닿고 절절히 승화될 때 인간은 변합니다. 저는 스님들, 목사님들, 신부님들, 그리고 우리가 수행자라고 하는 무속인들, 수행인들을 많이 보고 저도 수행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분들이 많이 갈급해서 찾아다니는 분이 정말 많습니다. 이 종교 저 종교 하면서 아침마다 새벽마다 기도하고 절이나 교회나 우리가 성당 같은 데서 하나님의 내면을 찾는 분들이 대단히 전 세계적으로도 똑같습니다. 자, 인간이 인간의 가슴속으로 가서 영혼을 깨우면 하나같이 어느 종교에 상관없이 무속인도 상관없고 천주교, 유교, 도교, 선교, 무교, 불교, 기독교 할 것이 상관없이 내면의 영혼을 깨웠을 때 하나같이 공통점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아 헤맨다는 것입니다. 가장 빠른 게 스님들의 가슴을 깨워서 영혼의 갈망을 드러내면 집으로 돌아가고 대성통곡하고 옵니다. 그래도 수행자들도 똑같습니다. 그 갈망의 에너지가 크신 분들은 하나같이 가슴이 열리면 집으로 돌아가기를 가장 갈망합니다. 근데 집으로라는 것은 내면 속에 있는 자신, 자기 가슴 속에 있는 하늘입니다. 우주입니다. 섭리입니다. 본성입니다. 여기에 예수님, 부처님, 마호메드 모든 종교의 통틀어 아우른 우주 섭리가 있습니다. 이게 나의 내면의 하나님입니다. 누구든지 있습니다. 그것을 드러내서 쓸 수 있는 사람이 우리가 성자라고 칭하면서 수많은 공경을 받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구상에 다녀가신 성자들입니다. 누구의 성자든지 누구든지 성자의 자질이 있습니다. 그것을 틀어 쓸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의 가슴에 큰 변화가 있을 때 심장의 한과 집착을 내려놓고 가슴 속에 무한한 사랑을 드러내서 쓸 수 있는 여러분들의 영혼의 깨어남이 필수적인 겁니다. 자, 영혼이 깨어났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한과 집착, 애고와 까름함 없이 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 정화되지 않고 승화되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들의 관성의 법칙이 그대로 작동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의 스님과 목사님들, 성직자분들과 교감을 하면서 가슴을 열어주면서 내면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라고 이런 수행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한 목사님이 가슴을 열자마자 대성통곡하고 울면서 집으로 돌아가기를 갈망합니다. 아, 자기가 이전까지 새벽 예배를 하면서 수많은 기도를 했는데도 그렇게 응답이 없었는데 가슴을 열자마자 바로 영적인 내면의 에너지장이 터지면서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돌아가고 싶다는 갈망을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아, 스님들도 매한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내면을 드러내서 소통합니다. 그러나 자, 조금 지나면 의심과 전부 두려움이 올라옵니다. 또 죄의식이 올라옵니다. 그것은 과거의 습이 그대로 반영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인류가 종교를 통합할 때가 되어 있습니다. 됐습니다. 자, 두려움과 죄의식을 심어서 종교의 우월성과 종교의 맹목적인 복종을 강요하는 세상은 지났습니다. 이제 종교를 좀 더 넓은 시각으로, 넓은 시각으로 봐야 됩니다. 승화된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 내면은 바뀝니다. 좁은 시각의 종교를 가진 종교는 무너질 것입니다. 그것이 불교가 됐든 유교가 됐든 도교가 됐든 무교가 됐든 편중된 우주 섭리를 가르치는 두려움과 죄의식을 가르치고 심판과 처벌과 지옥을 가르치는 종교단체는 지구상에 사라져야지만 마땅한 것입니다. 아직까지 지옥과 심판과 처벌과 이런 것을 강조하는 종교는 아직까지 너무나 세력이 확장되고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가 배워와 두려움과 죄의식과 심판과 처벌과 지옥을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우리는 가슴이 쪼그라듭니다. 쪼그라든 가슴은 정말 피기가 어렵습니다. 가슴이 변화되는 게 정말 정말 사람들을 가르쳐보고 저도 수행을 해보면 정말 정말 힘든다는 것을 많이 깨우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지구상에 태어난 것은 개념 정리를 해서 이 육체를 가지고 느끼고 체험해서 그것을 승화시켰을 때 명확히 안다는, 명확히 알아서 그 삶을 살아보고자 그렇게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기회의 다양성을 제공합니다. 그것을 승화하실 때 우리는 좀 더 나은 인간으로 나은 삶을 살고 더 많은 행복과 더 많은 건강과 조화 균형을 여러분들의 가슴에서 드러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종교를 통합하십시오. 이렇게 하고 내가 아는 지식적인 한계를 뛰어넘어서 가슴의 변화를 통해서 그것을 내가 지식을 체득할 수 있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가슴을 발달하시면은 좀 더 많은 시간을 내면에 하나를 찾고 행복을 찾는데 기여할 것입니다. 짧아질 것입니다. 자, 내면의 하나를 찾는 많은 사람들, 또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부탁드립니다. 당부드립니다. 자, 자기 가슴을 확장시키십시오. 자, 가슴을 확장할 때 내면의 영혼이 들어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안내를 해줍니다. 이게 깨어남의 시작이면서 우리가 개념을 체험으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감사드립니다.